안녕하세요. 설재영 최면연구소입니다. 12월 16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GD 48년생 마음의 안정이 매우 필요한 날이다. 60년생 한 가지 일에만 전념하는 것이 좋다. 72년생 맡은 일에 충실함을 보여야 한다. 84년생 인내심이 성과를 좌우한다. 96년생 뚜렷한 계획을 세워라. 소띠 49년생 작은 욕심을 부려도 좋은 날이다. 61년생 문서관리에 신경 써야 한다. 73년생 믿을 것은 역시 자신뿐임을 명심하라. 85년생 친구나 동료와의 의견 대립을 잘 해소하라. 97년생 혼란스러운 마음을 정리하라. 호랑이띠 50년생 자기 고집을 너무 세우지 말아야 한다. 62년생 비밀은 반드시 지켜라. 74년생 시작과 끝을 분명하게 처리해야 한다. 86년생 당장은 힘들어도 길게 보아야 한다. 98년생 분수에 맞게 행동해야겠다. 토끼띠 51년생 지금 포기하면 시작하지 않은 만 못하다. 63년생 가까운 사람의 배신을 조심하라. 75년생 어수선한 분위기에 동요되지 마라. 87년생 구두 약속은 믿지 말라. 99년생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마라. 용띠 52년생 세상은 서로 돕고 살아야 한다. 64년생 자기 실력을 너무 과신하지 마라. 76년생 친한 사람으로부터 도움받겠다. 88년생 원하는 일을 과감하게 추진하라. 00년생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도록 하라. 뱀띠 53년생 골치 아픈 일의 해결책이 나온다. 65년생 손재수가 있으니 잘 살펴야 한다. 77년생 한 번만 양보하면 마음이 편하다. 89년생 좋은 성과 거두겠다. 01년생 하는 일이 지연돼도 초조해하지 마라. 말띠 54년생 마음을 가다듬고 마무리 잘하라. 66년생 특별한 지혜가 필요한 날이다. 78년생 쉽게 덤볐다가 큰 코 다칠 수 있으니 준비를 철저히 하라. 90년생 포기하지 말고 밀고 나가라. 02년생 누군가가 나에게 감동을 준다. 양띠 55년생 일에는 순서가 있는 법이다. 67년생 생활의 안정을 도모하라. 79년생 상사나 윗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게 된다. 91년생 급하게 결정하면 손해보니 주의하라. 03년생 자신감을 가져라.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이다. 원숭이띠 56년생 상대방의 것도 소중하게 생각해야 한다. 68년생 괜한 오해 사지 않도록 언행을 조심하라. 80년생 남을 이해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92년생 말을 많이 하면 실수가 따를 수 있다. 04년생 능력에 맞게 처신하라.
닭띠 57년생 뛰는 만큼 보답을 받는다. 69년생 일상에서 벗어나 변화를 주어라. 81년생 아랫사람에게 최대한 베풀어라. 93년생 작은 일부터 시작하라. 05년생 기다리던 일들이 하나하나 성취될 시기이다. 개띠 58년생 만사를 흐름대로 놔두어라. 70년생 일의 마무리를 잘 해라. 82년생 많이 바쁜 하루가 되겠다. 94년생 타인의 말에 쉽게 휘둘리지 말고 중심을 잘 잡고 행동하라. 06년생 바쁘게 활동하면 이득이 많이 따른다. 돼지띠 59년생 밝은 마음으로 상대를 대해야 한다. 71년생 가지고 있는 힘을 너무 많이 쓰지 마라. 83년생 깊은 생각이 필요한 순간이다. 95년생 하고 싶은 일은 오늘 하면 좋다. 07년생 조금만 물러서면 마음이 편안하다. 네, 여기까지 수요일 하루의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